고득점 팁 시작! 비법을 사용하는 단계입니다. Block Blast를 여세요. Block Blast 앱을 실행하고 메뉴에서 클래식 모드를 선택하세요. 설정으로 이동하세요. 오른쪽 상단 모서리에 있는 톱니바퀴 아이콘을 탭하여 설정에 액세스하세요. 수직 블록을 얻으려면 다시하기를 탭하세요. 수직 블록을 얻을 때까지 다시하기 버튼을 계속 탭하세요. 블록을 놓으세요. 수직 블록을 화면 오른쪽 하단 모서리에 놓으세요. 이제 원하는 곳 어디에나 블록을 놓을 수 있습니다. 다음 턴을 준비하세요. 다음 턴을 시작할 때 다른 수직 블록을 얻도록 하세요. 보드에 완전히 비어있는 줄을 남겨두고 전략적으로 배치하세요. 이 과정을 반복하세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마지막 두 개의 수직 줄을 채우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계속해서 수직 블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줄을 채우기 위해 전략적으로 배치하면 점수가 계속해서 올라갈 것입니다. 계속해서 높은 점수를 쌓으세요. 줄을 완성할 때마다 다른 수직 블록을 놓고 과정을 반복하세요. 게임은 계속해서 수직 블록을 제공하여 점수가 계속 오르도록 합니다. 이 glitch는 Block Blast에서 점수를 극대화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단계를 주의 깊게 따르고 동일한 패턴을 유지하도록 하세요. 이 가이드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남기고 이와 같은 더 많은 팁을 위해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네.